지난 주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또 국회에 군인들이 들어가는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겁니다. 다행히 계엄령은 선포 몇 시간 만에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만약에 국회가 모이지 못했더라면, 또 국회가 계엄령 해제를 의결하지 못했더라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라는 그런 어떤 걱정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다시 생각해보니 그래도 계엄령이 지속될 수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거센 저항에 직면해야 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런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1960년 2월 28일 대구 지역 학생들의 시위가 시발점이 되어서 그해 4월 이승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린 4.19 혁명도, 또 당시에는 군대의 총칼에 무참히 희생되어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에는 전두환 노태우를 단죄하는 버려진 칼날이 된 5.18 광주 민주화 운동도, 또 군부 쿠데타로 빼앗긴 직접 투표권을 되찾은 87년 6월 항쟁도 다 한 사람 한 사람 힘은 없지만 다수가 모여 꺼지지 않는 불길을 태운 결과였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권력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무서운 권력이라 할지라도 함께하는 다수의 여러 사람의 정의로운 힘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에 관한 말씀을 묵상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또 이 말씀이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했다, 이사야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말라기에도 있고 이사야에도 있고 신약 성경에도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드는 의문이 있어요. 오실 길을 예비하라는 말씀, 오실 길을 예비하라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드는 의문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을 예비하는 사람이 필요할까? 왜 세례 요한이 필요할까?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신이지 않으십니까? 신이시잖아요. 근데 왜 인간의 도움이 필요할까요? 그냥 오시면 되잖아요. 그냥 오셔서 길을 평평하게 만드시고 길을 곧게 만드시고 골짜기를 메우시고 산을 깎으시면 되잖아요. 근데 왜 인간의 도움이 필요했을까요? 왜 예비하는 세례 요한이 필요하셨을까요? 이런 의문은 성경의 여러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반복해서 떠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에 구원하신 사건, 출애굽 사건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근데 그럴 때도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 않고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셨어요. 왜 모세가 필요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냥 직접 하셨으면 되지 않았을까요? 왜 모세를 통해서 하셨을까요?
그뿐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세만으로도 만족하지 못하셨습니다. 모세와 함께 일할 70명의 장로를 세우십니다. 모세와 함께 할 70명의 장로. 그리고 그 70명의 장로와 함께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만약에 모세에게 능력이 부족하면, 또 모세가 그것을 감당할 만한 어떤 힘이 없으면 모세에게 더 큰 힘을 주시면 되잖아요. 더 모세를 뛰어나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될 것 같은데 70명이 필요하지 않을 능력과 지혜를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모세와 70명의 장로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을까요? 그런 우리 팔공산에 가면 한티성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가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한티재는 아시죠? 한티재를 올라가다 보면 옆에 이제 가톨릭 성지가 있어요. 가톨릭 성지가 있는데 거기가 원래 어떤 곳이냐면 그 천주교 박해, 조선 말에 천주교 박해가 심할 때 거기에 그 천주교인들이 모여 살던 동네가 한티입니다. 한티 그 성지가 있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제 천주교 교인들을 잡아서 대구 경상 가명에 이제 잡아 놓으면 그 사람들 가족들이 한티 거기에 와가지고 거기에 살면서 이제 그 옥바라지도 하고 뭐 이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도피도 하고. 지금은 이제 차로 올라가면 뭐 금방 올라가는 곳이지만 굉장히 험한 곳이었대요, 거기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숯도 구워서 팔고 하면서 산 동네가 한티라고 합니다. 근데 그곳에 가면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가보시면 예쁘기도 예쁘고 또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올해 사실 우리 교회가 그 사순절 즈음에 거기 가서 십자가의 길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요번 올해는 뭐 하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한번 꼭 갔으면 좋겠는데요. 거기에 가면 순교자들의 묘지들이 이렇게 막 흩어져 있어요. 순교자들의 묘지들이 막 흩어져 있는데 그 중에 굉장히 인상 깊은 묘지들이 있습니다. 그 한티 성지를 둘러싼 길이 있거든요. 그 산길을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띄엄띄엄 하나하나씩 무덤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무덤에는 이름도 적혀 있지 않고 그냥 십자가가 새겨진 묘비만 하나씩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만 적혀 있어요. 이게 한 30몇 구 정도 됩니다. 띄엄띄엄 산길을 따라서 흩어져 있어요. 이 묘에 대한 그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묘가 왜 이렇게 생겼냐면, 왜 모여있지 않고 이렇게 흩어져 있냐면, 1868년에 1868년 봄에 한티 그 마을에 조선의 군사들이 들이닥칩니다. 그 옆에 보면 그 성문 있는 거기에 뭐죠? 그 팔공산에 그 성문 있고 잘 팔공산에 다 잘 안 가시는가 보네요. 아니, 한티 그 바로 옆에 가면 그 성벽으로 돼 있고 그 문이 있는 뭐 그런 어떤 산성 같은 게 있습니다. 거기를 지키는 군사들과 또 서울에서 파견된 군사들이 이제 그 한티 마을에 천주교인들을 잡으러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군사들이 배교하면 그 천주교를 안 믿겠다라고 배교를 하면, 예수를 안 믿겠다라고 배교를 하면 풀어주고, 버티면 처형을 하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그 군사들이 들어오니까, 군사들이 막 잡으러 오니까 또 사람을 죽이니까 막 산으로 도망을 갑니다. 근데 그 도망하는 사람들을 군사들이 따라가서 죽여요. 죽여요. 그리고 이제 군사들이 물러갑니다. 근데 그 마을에 쳐들어왔을 때 그래도 도피에 성공한 사람들이 있었겠죠. 도피에 성공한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고 군사들이 다 물러간 다음에 마을에 돌아와 보니까 여기저기 막 시체들이 흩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시체들이 벌써 시간이 흘러서 날이 따뜻했었나 봐요. 봄 좀 따뜻한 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체들이 벌써 시간이 흘러서 막 썩고 흐물흐물해져 가지고 수습을 하기가 너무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체가 쓰러져 있는 그 자리에 그냥 땅을 파고 묻었다고 해요. 그게 이제 묘지가 된 거예요. 이렇게 흩어져 있어요. 한티 성지의 산길을 걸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등장하는 이름 모를 순교자들의 묘를 보고 있으면 숙연해집니다. 이들이 무엇 때문에 목숨조차 아끼지 않았던가를 생각하면 우리의 신앙이 너무 가볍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리고 이름 모를 신자들의 신앙을 향한 열정, 예수를 향한 그 믿음 덕분에 지금 우리에게도 신앙이 이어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신앙의 영웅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그런 영웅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어졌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신약으로 보면 바울, 이런 사람들 때문에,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를 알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영웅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무수히 많은 무명의 신앙인들 중에 하나로 이름이 기록된 것뿐입니다. 그들과 함께 수많은 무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진 것이고 신앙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의 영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결코 영웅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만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모난 성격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약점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하기도 했던 우리와 똑같은, 별반 다르지 않는, 특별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지금 바울 같은 사람들 신앙 영웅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바울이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사도행전 23장에 보면 바울이 이제 우리 오늘 읽었지만 그 대제사장 아나니아 앞에 끌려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재판을 받거든요. 네, 재판을 받거든요. 근데 바울이 막 여유가 너무 있어요. 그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 수백 명, 수십 명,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데도 바울이 주눅 들지 않아요. 바울은 주눅 들기는커녕 오히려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조롱하고 또 사두개파 사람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사이에 분쟁을 일으켜서 막 그 위기를 극복하기도 합니다. 그걸 보고 있으면 야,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담대할 수 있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여유가 있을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기도하라고 앞에 세워놔도 막 긴장이 엄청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되잖아요. 그죠? 얼마 되지 않은 인원이 또 뭐 누가 막 적대적으로 저 사람 기도 잘하나 뭐 못하나 보자 이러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긴장이 되잖아요. 근데 자기를 죽이려 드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긴장하지 않고 그렇게 행동하는 걸 보면 야, 영웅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우리 교회 시작하고 한 1년, 2년, 1, 2년 정도 그 계명문화대학교의 채플을 인도를 했었는데요. 여러분 혹시 기독교 학교 나오신 분 있으신가요? 뭐 중고등학교나 대학교나 없으신가요? 이제 그런 학교들은 이제 그 정해져 있어요. 무조건 들어야 돼요. 채플 수업을 무조건 들어야 되니까 이제 학생들이 강당을 수백 명씩 채웁니다. 수백 명씩 채우는데 억지로 와 있는 거죠. 억지로 와 있으니까 얼마나 막 지루하고 막 싫겠어요. 또 자기는 예수도 안 믿는데 뭐 이렇게 하니까 예배 드린다 하니까. 그래서 이 학생들이 예배 전혀 관심이 없어요. 전부 다 딴짓을 하고 전부 다 잠을 안 자면 다행이죠. 그냥 전부 다. 아니면 뭐 몇 명은 막 째려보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근데 그 수백 명의 냉담한 사람들 앞에서 이제 혼자 찬송을 부르고 뭐 예배를 인도하고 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요. 나중에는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그 중에 이제 몇 명 예배 드리는 몇 명 기독교인이 그래도 있으니까요. 그 사람들을 보면서 했었지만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채플 인도할 때는 막 악몽도 꾸고 그랬어요. 채플한 악몽. 그날 집에 돌아가서 잠을 자는데 채플하는 악몽, 채플 인도하는 악몽을 꾸기도 했어요. 여러분, 수많은 냉담한 사람들 앞에서 관심 없는 예배를 인도하는 것도 힘든데 자기를 죽이려 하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떤 사람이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야, 이게 이제 말씀을 처음에 딱 묵상하면서 와, 바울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야, 이게 난 사람이다. 진짜 난 사람이다. 진짜 신앙의 영웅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바울이 남들보다 좀 더 담대한 어떤 담력을 가지고 열정을 가진 사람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고 여유를 가질 수 있었던 것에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 23장 말씀을 계속해서 따라 읽어보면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앞에서 담대했던 그 바울에게 그날 밤 주님이 찾아오세요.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용기를 내어라. 성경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날만 바울에게 나타나셨을까요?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바울의 인생 속에서 바울의 삶의 고비고비마다 예수를 따라 살아가는 바울이 무너지고 지치고 두려울 때마다 예수님께서 늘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용기를 내어라. 성경에는 몇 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도 더 자주 수없이 많이 바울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며 힘과 지혜와 담대함을 주시는 것을 바울이 경험했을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매일매일 기도하며 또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찾았을 겁니다. 이 삶의 위기들을, 고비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래서 바울이 여러 고난과 핍박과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건재할 수 있었던 것은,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잘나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아무리 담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견뎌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바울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예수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바울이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분의 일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무명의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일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 무명의 사람들 중에, 그 수많은 무명의 사람들 중에 아브라함도 있고 다윗도 있고 베드로도 있고 바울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특별한 몇 명의 사람들만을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도 아니에요. 성경에 기록된 그리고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무명의 사람들과 함께 유명한 사람도 사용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은 몇몇 특별한 영웅들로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 일하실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왜 예수님 혼자 하시면 되는데 왜 세례 요한이 필요했고 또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필요했을까요? 특별한 영웅, 소수의 영웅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효율적일 것 같은데, 또 혹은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혹은 예수님이 모든 일을 다 하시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효율적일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 직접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면 되잖아요. 직접 설교해 주시면 훨씬 낫겠죠. 저보다 훨씬, 훨씬 잘하시겠죠. 그죠? 훨씬 우리가 듣고 은혜가 되겠죠. 우리 궁금한 거 갖고 고민할 필요도 없겠죠. 예수님과 직접 소통하면 되잖아요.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요? 그 이유는 제가 하나님이 아니니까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 수많은 무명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신앙이 이어졌고 또 세상이 변화되어 왔고 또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이 지속되어 왔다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큰 횃불 하나는 끄기 쉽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촛불들을 끄기는 어렵습니다. 큰 횃불 끄기가 왜 쉽냐면 그거 들고 있는 사람만 잡으면 돼요. 그거 하나만 끄면 돼요. 그러나 수많은 촛불들은 쫓아가면 흩어지고 쫓아가면 흩어지고, 하나 잡으면 옆에서 불이 붙고 또 하나 잡으면 옆에서 불이 붙고. 만약 하나님이 특별한 몇몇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셨다라면 그 사람만 무너지면 치명적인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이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몇몇 신앙의 지도자들이 무너질지라도 그보다 더 많은 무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예비하기 위해 세례자 요한을 부르신 것도 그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 중에 하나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례자 요한처럼 예수님을 예비하고 또 예수님과 함께하는 많은 이들을 불러서 세례 요한처럼 그런 많은 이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또 믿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예수님을 믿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지금도 이 땅에 예수님의 존재하심이 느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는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소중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집니다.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어디 유명한 목사님, 어디 유명한 종교 지도자, 유명한 신학자가 중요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며 길을 곧게 하고 골짜기를 메우고 산과 언덕을 평평하게 하고 굽은 길을 곧게 하고 험한 길을 평탄하게 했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중요한 사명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우린 대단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다 별 볼일 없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으로 보거나 뭐로 보거나 우리가 영웅이라 할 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대단해 보이지 않더라도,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 않더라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우리의 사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하나님을 알아야 하니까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 너무 소중한 우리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우리의 정말로 소중한 사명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정말로 소중한 사명이에요. 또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약한 자를 억압하고 차별하고 혐오하는 세상에 분노하고 내게 있는 것을 나도 없을지라도 이웃을 위해서 내어주는 것, 나를 희생하여 이웃을 섬기는 것, 그것 또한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런 우리의 사명들을 통해서, 그런 사명을 실천하는 우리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들에 최선을 다할 때, 되든 안 되든 애써 수고할 때, 그 결과가 대단해 보이지 않고 그렇게 애쓰는 우리의 삶이 별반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무명한 우리의 수고를 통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위한 길이 예비됩니다. 이 사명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사명입니다. 세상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엄중한 사명입니다. 수많은 죽음 속에 신음하는 세상을 구원할 중요한 사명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부탁드리는 것은 나 하나 구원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나 하나 구원받았으니 됐다고 생각하며 겨우 예수 믿는 척하는 삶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확신하는 그 구원 누구도 보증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결정이에요. 나 스스로 구원받았다라고 확신하는 것, 나 스스로 구원의 확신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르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내게 맡겨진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우리의 그 보잘것없는, 없어 보이는 수고로 준비된 그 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세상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맡겨진 사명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예비하는 아주 중요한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미 큰 구원받은 나에게 복 더하여 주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조미료 같은 사명이 아닙니다. 그냥 이 사명 좀 감당하면 더 복 주시겠지. 나 이미 구원받았으니 다 됐는데, 충분한데 이 사명 감당하면 좀 더 좋은 복 주시겠지. 그런 조미료 같은 사명이 아니에요. 이 사명은 우리의 구원을 증명할 수도 있는, 우리의 구원을 증명할 수도 있는 더없이 중요한 사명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더없이 중요한 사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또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 명령을 어떻게 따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따를 수 있을지 매일매일 고민하고 애쓰십시오. 또 수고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어떤 일보다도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피곤하다 핑계하고 바쁘다 핑계하고 스트레스를 핑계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멀어질 때 우리의 구원도 멀어질지 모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을 예비합시다. 그날이 언제일지 모릅니다. 그날이 언제일지 몰라요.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하여서 언제든 언제 오시더라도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